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또 한 번의 선택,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유권자들은 소중한 한 표로 나를 대신해 일해줄 국회의원에게 막중한 책임감을 부여했는데요. 유권자들의 희망이 이뤄지길 기대하며 오늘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각 선거구의 당선자들을 둘러보겠습니다. 세종시 갑 선거구는 총선을 목전에 두고 지역구를 옮긴 새로운 미래 김종민 당선인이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를 누르고 당선의 기쁨을 맛봤는데요. 이로써 세종에도 깜짝 삼선 의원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김 당선인의 소감과 핵심 공약을 들어봅니다. 김우승 기자입니다.
개표 초반 박빙 양상으로 전개되던 세종 갑선거구는 개표 중반을 향하면서 급격히 새로운 미래 김종민 당선인 쪽으로 승기가 기울었습니다. 김 당선인은 이번 선거 결과는 윤석열 검찰 정권이 불러온 민주주의와 민생, 미래의 위기를 최우선적으로 극복하라는 시민의 준엄한 명령이라며 그 명령을 충실히 받들겠다는 각오의 말로 소감을 대신했습니다.
다른 어떤 지역의 결과보다 이 세종갑에서의 결과가 윤석열 정부에게 어, 정말 준엄한 회초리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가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후보가 중도에 사라져 망연자실했을 민주당 당원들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시민들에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연대와 연합의 정치로 정권교체의 선봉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노무현의 못다 이룬 꿈, 행정수도 완성을 이루기 위해 백만 세종의 초석을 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게 더 이상 늦춰지면 세종시가 그냥 인구 사십만의 중소도시로 주저앉을 수도 있다, 이런 위기의식을 갖게 됩니다. 행정수도 완성 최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과제로 추진하겠습니다.
제삼 지대 당선인으로서 여당의 세종시장 그리고 제일 야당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합을 잘 맞춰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다섯 명의 후보가 경합을 벌인 세종시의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강준현 의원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사 년간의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세종을 행정수도로 완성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김우순 기자입니다.
충청권에서 가장 많은 다섯 명의 후보가 뛴 세종 을 선거구에서 과반 이상을 득표하며 승리한 강준현 당선인. 유권자들이 보내준 뜨거운 성원에 무한한 책임을 느낀다며 당장 무너진 경제와 민생 회복에 집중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수도권 과밀, 저출생, 지역 내 불균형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 그간의 사 년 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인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 승리의 의미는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행정수도를 완성하라는 시민의 뜻이 반영된 것으로 본다며 재선 의원으로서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만드는 데 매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세종시가 안고 있는 지역 내 불균형 문제에도 관심 갖겠다고 했습니다.
어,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국회 세종의사당 완전 이전, 또 국가산단을 중심으로 한 약 삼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창출해내겠습니다.
같은 당 후보의 중도 낙마로 민주당 내에서 무거운 짐을 지게 된 강준현 당선인. 지역 현안 해결부터 민주당 텃밭 지키기까지 강 당선인의 역할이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이번 선거 최대의 격전지 중 한 곳이었던 천안시갑 선거구는 민주당 문진석 후보와 국민의힘 신범철 후보의 재대결로 관심을 모았는데요. 결과는 사천여 표 차이로 문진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문 당선인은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용환 기자입니다.
지난 총선에 이어 또다시 접전이 벌어진 충남 정치 일 번지 천안시 갑선거구. 사 년 전 국민의힘 신범철 후보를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차로 이긴 민주당 문진석 후보가 개표 초반부터 줄곧 승기를 잡았습니다. 중간중간 표차가 사오백 표까지 줄기도 했지만 최종 결과는 사천여 표, 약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결국 문 후보의 승리였습니다.
물가도 높고 금리도 높고 많이 어려우실 텐데 제가 자, 지금 승리의 기쁨은 잠시 뒤로 하고 어, 앞으로 제가 그동안 약속했던 약, 어, 공약 철저히 지켜낼 것이고요. 또 우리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바로 세우는데 앞장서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재선에 성공한 문진석 당선인은 천안역에서 청주역까지 철도를 연결하고 도심 철도를 지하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 천안갑 이제 막 아, 천안갑의 발전이 시작이 됐는데 이 시작이 멈추지 않도록 제가 기관차 역할을 하겠다 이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칠 인의 멤버인 문진석 당선인. 이제 재선 의원으로 당내에서의 중량감도 커질 전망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무소속 박완주 의원의 불출마로 무주공산이 된 천안시을 선거구도 민주당 이재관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행정관료 출신으로 민주당 인재영입 십육 호이기도 한 이 당선인은 자신이 내세운 백 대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 주민들과 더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주공산의 새 주인은 민주당 이재관 후보였습니다. 이 당선인은 행정고시 출신으로 중앙부처, 세종시와 대전시 부시장을 거쳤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선 천안시장에 도전했다 낙선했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오랜 기간 이 지역에서 표심을 다지며 절치부심했던 국민의힘 이정만 후보를 만 사천여 표 차이로 제치고 국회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예, 가슴 벅찹니다. 아, 그렇지만 이 승리가 개인의 승리가 아니고 시민의 승리이고 또 국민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까지 백 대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공약에 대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좀 더 또 주민들, 시민들과의 대화를 많이 할 거고요.
이 당선인은 성안 종축장을 비롯한 제대로 된 산업단지를 만들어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천안은 수도권과 연접돼 있기 때문에 천안만의 독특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북부 지역, 특히 성안과 직산, 입장 선거 지역을 아우르는 산업단지에 우수한 기업을 유치를 해서.
행정관료에서 중앙정치인으로 거듭나게 된 이재관 당선인. 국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시병 선거구에선 민주당 이정문 후보가 삼 전 사 기를 노렸던 국민의힘 이창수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재선 의원이 된 이 당선인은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 단순히 천안의 국회의원을 뽑는 것이 아닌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송용환 기자입니다.
이변은 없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신설된 이후 민주당이 독식했던 천안병 선거구는 이번에도 민주당이 차지했습니다. 이정문 후보는 국민의힘 이창수 후보와의 리턴 매치에서 승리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히 저희 천안 지역 국회의원을 뽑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윤석열 정부의 그동안 오만하고 무도한 그 국정운행을 국민들이 심판하는 그런 또 선거였다고도 볼 수 있고요. 또한 천안의 중단 없는 발전과 더 큰 발전을 위해서 또 재선의원의 힘으로.
이 당선인은 천안아산 알앤디 집적지구 완성을 대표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을 비롯한 각종 공공기관을 반드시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제가 대표 발의해서 통과시킨 국립치의학연구원이 공모 절차 없이 우리 알앤디 집적지구에 설치되도록 할 것이고요. 또 충남국제컨벤션센터라든지 제조기술융합센터, 그리고 천안아산 재난합동 방재센터 등을 그 설치를 해서.
이 당선인의 재선 성공으로 천안병 선거구의 민주당 텃밭은 더욱 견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송요환입니다.
삼 파전이 펼쳐졌던 아산시갑 선거구에서는 전 아산시장인 더불어민주당 복기왕 후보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복 당선인은 지난 총선에서 오백여 표 차이로 패배했던 역경을 딛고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복기왕 후보가 국민의힘 김영석 후보와 새로운 미래 조덕호 후보를 제치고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복 당선인은 낙선의 아픔에 좌절하지 않고 사 년 동안 준비했다며 이를 알아봐 주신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시민 여러분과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아산 유권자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난 사 년 동안 많은 것을 준비를 하고 훈련을 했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아산 시민들에게 일꾼 제대로 뽑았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또한 복 당선인은 아산세무서 원도심 이전과 오백오십 병상 규모 경찰병원 조기 건립, 지티엑스 신호선 신창역 연장 등 공약을 지키기 위해 지금부터 발로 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산을 가장 잘 아는 복기왕을 선택하신 만큼 우리 원도심 발전을 위해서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공약한 내용에 대해서 지키기 위한 노력을 바로 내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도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정치를 아는 저 복기왕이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낙선의 역경을 딛고 당당히 국회에 입성한 복 당선인. 더 큰 정치 무대에서 아산 발전에 목소리를 내겠다는 복 당선인의 행보에 지역민들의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재선 의원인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후보와 천안 부시장을 역임했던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가 맞대결을 펼친 아산시을 선거구에서는 강 후보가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삼선에 성공한 강 당선인은 위기에 놓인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후보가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를 누르고 제이십이 대 국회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아산이 분구된 이후 내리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강 당선인은 나라가 위기에 빠진 이 시기에 삼선이라는 무거운 직책을 맡겨주신 시민에게 신뢰로서 보답하겠다며 나라를 바로 세우고 아산을 지역이 충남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위기에 빠진 나라를 바로잡고 또 아산을 충청남도의 중심으로 세우라는 엄중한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무거운 선택이니만큼 앞으로 더 겸손한 자세로 더 열심히 일해서 저를 선택해 주신 많은 분들께 신뢰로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강 당선인은 지난 팔 년간 성과를 내왔듯이 공약인 중부권 최초 잡월드 건립과 대형 쇼핑몰 유치, 아트센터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팔 년간 여러 가지 성과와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신뢰를 쌓아왔고 저희도 또 검증과 검증을 거쳐서 신뢰를 확보한 만큼 그 신뢰에 따른 보-, 어, 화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더 겸손한 의정활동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선을 넘어 천안 아산 유일의 삼선이 된 강 당선인. 강 당선인의 힘있는 의정활동에 지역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김미화 전 시의원의 사퇴로 공석이 된 천안시 아선거구 보궐선거에선 더불어민주당 조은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백석동이 단일 지역구인 아선거구는 조은석 후보를 포함한 네 명의 후보가 경합을 벌였지만 조 후보가 오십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의원 배지를 달게 됐습니다. 조 당선인은 행복 일 번지 백석동을 만들겠다며 우편 집중국 소음 피해 방지와 보행 안전 확보, 장재천 상류 수변공원 산책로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지역 선거 이슈, 표심을 쉽게 읽을 수 없는 충청권에서도 진보의 텃밭으로 분류되는 세종시지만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를 거치면서는 다소 변화가 감지되기도 했었는데요. 역대 세 번의 총선에서 모두 민주당 후보를 당선시킨 세종에서 이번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김우순 기자가 세종 지역 선거 이슈를 되짚어봤습니다.
각 당의 경선이 끝나고 정식 후보자 등록이 이뤄졌을 때만 해도 삼 파전 구도로 출발한 세종 갑선거구. 그러나 이러한 대결 구도는 만 하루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부동산 갭투기 의혹과 재산 허위 신고 논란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이영선 후보의 공천을 취소했기 때문입니다.
이영선 후보는 당과 국민에게 용서하지 못할 죄를 지었습니다. 팔을 하나 떼내는 심정으로 고통스럽고 안타깝지만 무공천하는, 공천을 철회하는, 그리고 제명하는 조치를 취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취소로 선거 판세는 크게 요동쳤습니다. 세종 갑선거구에선 모두 세 번의 사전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첫 번째 조사에서 오 퍼센트대 지지율에 그쳤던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가 민주당 이영선 후보의 공천 취소 이후 두 번째 조사에선 이십 퍼센트대, 세 번째 조사에선 사십 퍼센트대로 급상승 곡선을 그린 겁니다. 이 후보에게 있던 표심 상당수가 김 후보에게 이동했고 김 후보 역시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읍소 전략으로 다가간 게 주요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우리의 가치와 목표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상했을 민주당원과 지지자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진심을 이해하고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반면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는 한동훈 선대위원장이 쏘아올린 국회 세종시 완전 이전을 내세우며 막판 역전을 노렸습니다.
누가 류제화와 함께 세종시를 진정한 행정수도로 완성할 사람인지, 어느 당이, 어느 후보가 세종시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는지 시민들께서 판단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세종 을 선거구는 선거가 막판으로 갈수록 네거티브 진흙탕 양상으로 흘렀습니다. 국민의힘에선 한 유튜브 채널이 폭로한 민주당 강준현 후보의 유흥업소 출입 의혹을 문제 삼았고, 민주당에선 국민의힘 이준배 후보에게 제기된 연동면 K마이스터 산업단지 주변의 측근 땅 투기 의혹을 끈질기게 물고 늘어졌습니다.
허위 사실이 아니거나 뭐 아니면은 그냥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추진하시면 됩니다. 왜 중단 철회라는 말이 왜 나옵니까? 이제 와서? 왜 중단을 했냐고요.
아니, 이제 얘기를 들으세요.
아니, 설명하지 마시고요.
아니, 아니 설명을 들어야죠.
중단의 이유, 중단.
말 그대로 정, 저렇게 정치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중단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지금 그러면은 잠깐만요. 아, 정치적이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못하면 우리 강준현 후보가 저를 고발, 고소하십시오. 제가 분명히 이 지점에서 말씀드리는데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반드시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유흥업소 출입과 땅 투기 의혹 폭로전엔 세종시의회 여야 의원들까지 가세한 데다 여러 고소 고발건이 경찰에 접수돼 있어 선거 이후에도 지속적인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이번 아산 지역 총선에서는 심판론이 부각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무능한 정권 교체를 내세웠고 국민의힘에선 다수당의 발목 잡기를 비판했습니다. 제삼 지대인 새로운 미래에서는 거대 양당의 구태 정치를 청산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김장섭 기자가 아산 지역 선거 이슈를 되짚어봤습니다.
이번 아산 지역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은 모두 정권 심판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산시장과 문재인 대통령 비서실 정무비서관을 역임한 아산시갑 복기왕 후보와 재선 의원이자 충남도당 위원장을 맡았던 의선거구 강훈식 후보 등 민주당 중진 인사들이 출사표를 던진 만큼 현 정권에 대한 쓴소리는 따가웠습니다.
십 년이 넘도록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김건희 여사의 의혹을, 의혹에 대해서는 조사하지 않는 정부. 고속도로 종점은 멋대로 변경해서 국민들의 의혹만 만들고 명품백은 받아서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주장하는 정부입니다. 저는 민주주의는 파괴됐고 공정과 상식은 붕괴됐고 민생경제에서는 무능함만 보입니다.
황상무 그 홍보수석 기자들 향해서 과거 독재 시대 때 어, 칼을 맞은 이런 사례를 들면서 똑바로 해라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바로 얼마 전에 이제 사표를 냈는데 이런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국민의힘 후보들은 다수당의 발목 잡기라며 비판했고 민주당 후보의 자질과 도덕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전만권 후보는 강훈식 후보의 무면허 운전 등 전과 기록을 거론하며 공세에 나섰고,
경제정의 실천연합이라고 있죠. 발표한, 발표한 바에 따르면 강력, 뇌물, 선거, 정치자금, 재산, 성음주운전 등 육 대 공천 부적격 심사 기준에 경력이 두 건 이상인 의원 명단을 발표하면서 각 당의 국민이 바라는 공천 기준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그중에 우리 존경하는 강훈식 후보님께서, 후보님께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영석 후보는 복기왕 후보가 조국 혁신당 대표를 옹호한 것과 관련해 국민 정서에 반하는 행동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많은 국민들은 조국 전 장관과 그분의 그 뒤에 그 처한 행동에 보면은 매우 좀 공정한 측면, 균형 감각 있는 측면에서 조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복 후보님께서는 특별히 애정이 많이 깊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삼 지대 새로운 미래 조덕호 후보는 거대 양당의 구태 정치를 비판하며 참신한 변화를 내세웠습니다.
참신한 변화와 구태정치 청산만이 국민의 삶을 보다 더 행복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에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열고 싶습니다.
현 정부의 무능과 다수당의 발목 잡기, 그리고 거대 양당의 구태 정치까지. 이번 아산 지역 총선은 저마다 내세운 심판론이 부각된 선거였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